안녕하세요. 초보운전탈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초보운전자가 차량에 비치하여야 할 그 물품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화기인데요. 소화기는 2020년부터 차량의 비치 의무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의 화재 발생 시 이제 화재 진압용으로 필수적으로 갖추어야 합니다. 전기차가 이제 보급이 많이 돼서 요새 전기차가 많이 화재가 나죠. 그리고 일반차도 여름에 화재가 냉각수 부족으로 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꼭 소화기는 차량에 비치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교통사고 합의서 한 2장 정도는 차량에 비치해 두시면 좋습니다. 경미한 차량 사고 시는 서로 간에 이제 합의해서 처리하게 되는데, 그럴 때 이제 교통사고 합의서가 필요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카메라입니다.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에 장착되어서 굳이 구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번째는 보험사 전화번호인데요. 꼭 휴대폰에 입력하셔갖고 필요할 때 꼭 쓰실 수 있도록 해 놓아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타이어 수리 키트인데요. 타이어가 이제 예상치 못한 일로 빵꾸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나사나 철사, 기타 돌, 뾰족한 돌 이런 등으로 이제 타이어가 빵꾸 나면은 긴급 이제 수리용으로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는 타이어 공기 주입기입니다. 이렇게 타이어 수리 키트로 이제 수리를 한 다음에 공기를 넣어야 되는데, 요새 이제 이걸 타이어 공기 주입기도 이렇게 가격이 저렴합니다. 보통 한 3만원에서 5만원 사이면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 휴대용 점프 스타터입니다. 요거는 이제 특히 많이 필요한데요. 배터리가 생각지도 않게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필요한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요새는 많이 저렴해요. 그래서 3만원에서 한 5만원 이 사이에면 쓰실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이제 이게 없으면은 보험사에 요청을 하는데, 요청할 경우 이제 최소 30분에서 1시간, 특히 이제 오지에 있으면은 1시간이 더 걸리겠죠. 2시간, 3시간도 걸릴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진짜 필요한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휴대용 점프 스타터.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는 비닐봉투하고 물휴지 정도는 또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급히 이제 속이 안 좋아서 토하거나 화장실 갈 경우 휴지가 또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정도는 비치해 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는 유리창 깨는 망치입니다. 만약 사고가 나면 이제 차량이 뒤틀리죠. 뒤틀리면은 문이 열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저수지나 이런 데 빠졌을 경우도 문이 안 열립니다. 이럴 경우 이제 유리창을 깨고 나와야 되는데, 일반 이제 유리창이 둥그런 어떤 모양을 갖고 있는 거로 때리면은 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유리창 깨는 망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10번째는 적색 낙하입니다. 차량 사고 시에 타이어의 이제 위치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도로 표면에 이제 도색을 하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차량 위치 확인으로 필요합니다. 사고가 났을 경우. 그리고 이제 11번째는 스프레이 타이어 체인인데요. 가격은 10,000원 안팎입니다. 10,000원도 안 갈 거예요, 아마. 이제 겨울철에 이제 예상치 못한 폭설 시에 타이어 체인이 없는 경우 이제 쓸 수 있는데, 지속 시간이 이제 짧은 게 단점이죠. 한 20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제 타이어 체인이 있는 경우는 이제 요건 사실 필요 없죠. 그리고 이제 12번째는 타이어 체인입니다. 겨울철에 이제 제설 시에 이제 요긴하게 쓸 수 있죠. 타이어 체인이 있으면은 스프레이 타이어 체인은 굳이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13번째는 생수 한 통 정도는 차 트렁크 뒤에 싣고 다니실 필요가 있어요. 여름에 냉각수 부족 시에 콜라나 사이다 같은 경우는 그런 음료수는 넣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생수를 꼭 넣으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 요긴하게 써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14번째는 마지막으로 초보 운전 스티커는 이제 차량 뒤 유리창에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차량 운전하다 보면은 난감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초보 운전 스티커를 붙여 놓으면은 아무래도 주변에 운전자들이 이해를 해요. 아, 쟤는 이제 초보 운전이니까 저렇구나, 이렇게 이제 하면서 그냥 지나가는데, 그렇게 초보 운전 스티커를 붙이지 않고 만약 운전을 서툴게 하거나 이럴 경우는 색안경을 끼고 봅니다. 아이, 저런 이상한 놈이네 그러면서. 그래서 어느 정도 운전이 이제 익숙해질 때까지는 초보 운전 스티커를 붙이시는 게 좋아요. 이상 더 필요한 물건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추린 게 이제 한 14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정도는 이제 구비를 하시고, 처음에 이제 운전을 하실 때 붙이거나, 초보 운전 스티커를 붙이거나, 이런 이제 타이어 체인이나 생수, 유리창 깨는 망치, 뭐 적색 라카, 비닐봉투, 점프 스타터, 뭐 타이어 공기주입기 이런 거 정도는 이렇게 차량에 이제 비치하고 다니시면은 긴급상황 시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 초보운전 탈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